대형급 아이티 기업들에서 Nginx를 병행해서 웹서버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앞단에 있는 Nginx가 데이터를 받아서요, Node.js로 보내줍니다. 그러면은 Nginx를 왜 사용할까요? 에스에스엘을 지원한대요. 에스에스엘이 뭐냐면 우리 사이트는 보안 처리가 잘 되어 있다 라는 거를 인증해 줄 수 있는 게 있어야 돼요. 그 인증해 줄 수 있는 게 이 에스에스엘이라는 인증서입니다. Nginx가 에이치티티피에스의 인증서를 제공해 줄 수 있다는 거죠. 아, 에이치티티피에스도 Nginx를 쓰면 쉽게 설정할 수 있구나 정도 아시면 되겠고요. 자, 웹페이지 접근을 인증해 준대요. 이게 무슨 말이냐? 사용자가 로그인을 했어요. 그러면 이 로그인 정보가 올바른 정보인지 WAS에서 할 수 있는데 굳이 WAS에서 하지 않고 Nginx에서 해줄 수 있다는 거예요. 어, 너 올바른 사용자야. 어, 너 관리자야. 어, 너는 관리자 아니고 사용자야. 이런 거를 Nginx가 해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압축도 해준대요. 압축. 여기 보면 gzip이라는 명령어가 있는데요. 클라이언트가 보내는 요청이 텍스트일 경우에 그 데이터들을 압축시켜 줄 수 있대요. 이 gzip이라는 걸 쓰면요. 그래서 여기 보면 뭐 텍스트 씨에스에스, 텍스트 자바스크립트, 뭐 application JSON 이것도 있는데 제이슨도 텍스트 타입입니다. 뭐 수많은 데이터가 있는데 이것들은 다 텍스트 타입이에요. 그런 것들을 압축해서 전달을 해줄 수 있다는 거죠. 비동기 처리 해줄 수가 있대요. 이거는 apache의 동작이고요. 밑에는 Nginx의 동작인데요. apache 같은 경우는 클라이언트의 요청들마다 각 하나의 프로세스가 이렇게 할당받게 돼요. 이렇게 되면은 많은 클라이언트의 요청을 처리할 수가 없어요. 많은 클라이언트의 요청을 처리할 수가 없어요. 근데 Nginx는 이벤트 루프라는 방식을 사용을 해요. 제 유튜브 강의에도 있으니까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Node.js도 이벤트 루프라는 녀석이 비동기로 동작하도록 해줘요. 그래서 이 이벤트 루프가 핵심입니다. 그 Node.js 개발자는 절대 이벤트 루프에 대해서 모르면 안 돼요. 완전 꿰뚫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 Nginx는 비동기 방식으로 동작을 해서 상당히 많은 트래픽을 처리할 수 있다. 만 개의 트래픽까지 처리할 수 있다고 해요. 만 개. apache는 그게 안 됩니다. 뭐 이렇게 사용하는 이유를 말씀드렸는데 사실 이거보다 상당히 많은 기능들이 있어요. 상당히 많은 기능들이 있는데 일일이 다 나열할 수 없어서 제가 봤을 때 중요한 것들만 언급을 했고요. 이 중에서도 딱 중요한 거 딱 하나만 뽑아라 라고 하면은 이거 reverse proxy로 사용이 가능한 거. 그 다음에 하나 더 뽑아라 그러면 요 비동기 처리. 이 정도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Nginx도 비동기고 Node.js도 비동기다. 아, 둘이 뭐 이렇게 교묘하게 짬뽕시키면 환상의 조합이라고 합니다. Node.js 창시자가 라이언 달이 이런 말을 했대요. Nginx를 proxy 서버로 앞단에 두고 Node.js를 뒷단에 둔다면 버퍼 오버플로우 취약점에 의한 공격을 방지할 수 있대요. 버퍼 오버플로우. 자, 제가 질문 한번 해볼게요. 아까 수업 들었으니까. 네, 버퍼 오버플로우가 뭐였죠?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정확했어요. 뭐라고 얘기했냐면 스택에서 공간이 넘어가면 여기까지 얘기했는데 맞습니다. 버퍼가 메모리예요. 메모리. 그냥 쉽게 메모리. 스택과 heap이 그 메모리 안에 구조가 있었잖아요. 그 할당되어 있는 한계점이 있는데 그 한계점을 넘어가면은 오버플로우 됐다. 오버플로우 됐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무튼 그런 거를 방지할 수가 있대요. 라이언 달이 이런 말을 했을 정도로 Node.js랑 nginx랑 같이 쓰면 좋다는 겁니다. 자, 이제 어떻게 적용을 하면 될지도 설명을 드릴게요. 아, 뭐 이렇게 되게 부랴부랴 많은 걸 얘기했어요. 근데 그러면 적용하는 거 굉장히 어려울 것 같잖아요. 와, 깜짝 놀랐습니다. 엄청 쉬워요. 근데 전 그거를 거의 일주일 동안 싸매고 있었습니다. 알려드릴게요. 자, 저는 일단은 시스템을 이런 식으로 구축을 할 거예요. 어떻게 할 거냐? 자, 이씨투라는 게 있는데 이거 그냥 컴퓨터 한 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컴퓨터 한 대에 어, 서버를 둘 건데 WAS로 노드를 뒀고요. 그 앞단에 nginx를 뒀어요. 클라이언트가 에이치티티피로 접속을 하면은 팔십 번 포트로 접속이 돼요. 이거는 국룰입니다. 변치 않아요. 자, 외우세요 그냥. 에이치티티피로 접속하면은 팔십 번 포트로 접속이 됩니다. 자동으로. 그리고 에이치티티피에스로 접속하면 사사삼으로 접속을 합니다. 국룰이에요. 자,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접속을 하면 팔십 번 포트로 접속이 될 건데 nginx가 팔십팔, R, R, 팔십 번 포트로 접속을 하면 사백사십삼 번 포트로 우회시켜 줄 거예요. 예, redirect를 시켜줄 겁니다. 그리고 에이치티티피에스로 접속하면은 어, 뭐 당연히 열로 가겠죠. 그래서 사사삼에서는 이쪽으로 갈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주면 어, 에이치티티피로 접속을 해도 에이치티티피에스로 접속한 효과를 갖게 해줄 수 있는 거죠. nginx를 쓰게 되면. 아무튼 저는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볼게요. 이걸 어떻게 짤까 보면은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자, 저는 리눅스에서 설정하는 방법을 살짝만 말씀드릴 거고요. 우분투를 가장 많이 씁니다. 자, sudo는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하는 거고요. 자, 이 명령어로 OS 업데이트하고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자, 이건 기본. 자, 그 다음에 nginx install 설치하고 nginx start 합니다. 별거 없죠? 자, 이제 이것만 하면 끝나요. nginx를 설치하면 이 설정 파일이 존재하는데요. 그 설정 파일 위치로 가서요. 자, 이거 그냥 외울 필요 없어요. 제가 얘기하는 거 들으세요. 설정 파일이 생겨요. 그 설정 파일 안으로 가서요. 기본적으로 있던 거 지우고 내, 내가 만든 설정을 추가해주면 되는 거예요. 끝입니다, 이제. 자, 그러면 어떤 설정을 넣어야 되냐? 자, 저는 팔십 번 포, R, R, 팔십 번 포트로 오면, 팔십 번 포트로 오면 이제 에이치티피에스로 redirect를 시켜줄 건데요. 이거는 상태 코드예요. 어, 여러분들 상태 코드도 공부하셔야 되는데 삼백, 삼백 번대는 redirect 시켜주는 상태 코드란 말이에요. 네, 삼백일 번을 보내주면 그냥 여기로 redirect를 시켜줍니다. 자, 이거는 주석을 빼버리면 nginx가 자체적으로 로그를 찍어줄 수도 있어요. nginx로 로그 관리를 할 수도 있는 거죠. 자, 이거, 이거는 그냥 변수, nginx에서 사용하는 변수인데 달러 호스트라고 하면은 클라이언트 요청에 있는 호스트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idomarket dot shop이면 어, 에이치티피에스로 우회시켜줘라 그런 말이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에이치티피에스니까 사백사십삼 번으로 갈 거예요. 이거로 끝났어요. 여기서 일로 갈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처리할 것도 해줘야죠.
자, 사백사십삼 번으로 오면 에스에스엘 인증서를 사용을 해줄 거예요. 그걸 사용해서 보안을 살려주겠다는 거죠. 이 루트 경로로 오면은 이제 오천 번 포트로 우회를 시켜줄 겁니다. 자, 여기서 일로 오고요. 여기서는 오천 번 포트로 우회하도록 해뒀습니다. 이게 끝이에요. 끝. 자, 이렇게 설정이 끝나고 나면 nginx를 restart 해주면은 적용이 됩니다. 이게 끝입니다. 별거 없죠? 정말 별거 없더라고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해보면 어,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거보다 조금 더 헤맬 수는 있어요. 헤맬 수는 있는데 그렇게 어렵게 부담 느끼지 마시고요. 진입장벽 일단은 깼으니까 금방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nginx 웹서버라는 것에 대해서 조금은 깊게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laughs> 지금까지 코딩하는 크리에이터 우리밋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